베이킹에 관한 일반적인 반응은 건강에 나쁜 설탕, 글루텐, 미리 과자에 많이 들어가 있다는 생각이다. 하지만 코코넛 아몬드 쿠키는 그렇지 않다. 빠르고 간단한 코코넛 아몬드 쿠키 레시피를 소개한다. 베이킹도 건강에 좋을 수 있다. 실제로 이러한 미신에 대한 일부 이유는 단순히 무지에서 비롯된다. 예를 들어 밀가루는 체중 증가 또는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의 원인이 되는 재료로 여겨진다. 하지만 오늘은 이러한 미신이 틀렸다는 것을 밝히고자 한다. 논란의 여지가 많은 선입견에 불과하지만 진실을 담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많은 과자와 디저트에는 위에서 언급한 재료가 주로 사용되지만 본인이 따르는 식습관의 유형 또한 중요하다. 몸매, 체중, 신체 상태 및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모두 매일 섭취하는 칼로리, 단백질, 영양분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결과적으로 이제는 진실을 알고 여러분이 만드는 음식과 레시피에 관하여 현명한 결정을 내릴 때이다. 이 글에서 소개하는 코코넛 아몬드 쿠키를 더 편안하게 느끼고 먹어도 죄책감이 들지 않을 수 있다. 코코넛 아몬드 쿠키를 위한 건강 레시피. 코코넛의 이점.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할 코코넛을 섭취해야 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가장 먼저 실제로 이 과일은 높은 수분 함량, 탄수화물 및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B, C로 인해 널리 사용되는 씨앗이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이점을 선사한다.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트라이글리세라이드를 줄인다. 신장 건강을 개선한다. 체내 위생에 훌륭하다. 신장 정화에 도움이 된다. 구토, 가스 및 비뇨 질환 완화에 기여한다. 아몬드의 이점. 한편 아몬드는 전 세계적으로 매우 잘 알려진 견과류이다. 변비를 퇴치하는 데 이상적이며 에너지가 풍부하고 심지어 빈혈과 특정 알레르기 퇴치에도 권장된다. 뼈를 관리하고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도 아몬드의 뛰어난 특성 중 한 가지이다. 게다가 항산화제도 함유되어 있다. 그리고 아몬드는 다음과 같은 성분을 함유한다. 다량의 미네랄, 인, 망간, 마그네슘, 비타민 B 및 이 높은 수치의 섬유질 씨앗에서 추출할 수 있는 오일은 피부 건강 개선에 완벽하다. 이러한 두 가지 재료가 결합되어 전 세계의 거의 모든 곳에서 베이킹을 하는데 독특한 방식으로 사용되었다. 두 재료는 지금부터 소개할 건강한 디저트를 만드는데 이상적이다. 코코넛 아몬드 쿠키 만드는 법. 다행히 쿠키를 만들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또한 집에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놀랄만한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다. 이는 환상적인 코코넛과 아몬드로 인해 건강에 훌륭하고 영양가가 매우 높은 디저트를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이다. 신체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동시에 허기를 잠재울 수 있도록 코코넛과 아몬드의 훌륭한 특성을 활용해보자.
재료 아몬드 1컵, 1, 50g, 강판에 간 코코넛 1컵, 120g, 씨를 뺀 대추 6개에서 8개, 물 1월 1컵, 125ml, 바닐라 농축액 1숟갈, 15ml, 흑설탕 2꼬집. 아몬드 쿠키 만드는 가장 먼저 코코넛을 반으로 자른다. 껍데기가 상당히 거칠고 딱딱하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 또한 도구를 매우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한다. 필요하다면 도움을 구할 것을 추천한다. 코코넛을 자르고 나면 과육을 퍼내고 추후에 강판에 갈 수 있도록 따로 보관해둔다. 다음으로 아몬드를 으깬다. 고운 가루가 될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계속해서 으깨야 한다. 완성된 아몬드 가루는 쿠키의 기본 재료로 사용한다. 이제 추출한 코코넛 과육을 강판에 갈아준 뒤 아몬드 가루와 함께 섞는다. 중간 크기의 용기에 코코넛 아몬드 반죽, 물, 바닐라 농축액을 넣는다. 미리 빻아 둔 대추도 용기에 넣고 쿠키 반죽을 만들기 시작한다. 반죽을 잘 만들려면 손으로 물을 포함한 모든 재료를 잘 섞어야 한다. 완벽하게 잘 섞일 때까지 반죽을 치댄다. 반죽으로 공 모양을 만든 뒤 쿠키가 되도록 살짝 누른 뒤 오븐용 팬에 올린다. 작게 썬 아몬드 몇 조각으로 고명을 올리고 약 7분간 굽는다. 조심스럽게 오븐에서 쿠키를 꺼낸 뒤 몇 분간 식힌다. 완성된 쿠키는 우유 한 잔이나 좋아하는 음료를 곁들여 먹을 수 있다.